최고난도 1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문제 보면 뭐 이꼴 는이야? 등식이야. 그럼 등식은 방정식과 항등식이 있죠. n값을 구하래. n값을 구하면 특정을 했어. 당연히 방정식이야. 그럼 여기가 n에 대한 식이면 여기도 뭐로 만들어야 돼? 빨리. 여기도 n에 대한 뭐로 만들어야 돼? 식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됐죠? 그럼 n에 대한 식으로 만들려면 무슨 개념이 쓰였는가 보세요. 무슨 개념이 쓰였어? 지수가 쓰였어. 거듭제곱근 3의 루트 n꼴이 쓰였어? 안 쓰였어? 쓰였어요. 자, 여러분들 지수나 로그는 이거 뭐예요? 이거 무리수예요. 무리수. 못 벗겨나면 무조건 무리수야. 그러니까 3의 루트 2라든가 로그 2의 3이라든가 이거 로그 거듭제곱 못 비끼죠. 그럼 얘네들은 전부 다 뭐다? 무리수야. 무리수에서 낼 수 있는 거 뭐밖에 없어? 두 가지. 정수와 소수 부분 구분하는 거랑 그 다음에 뭐 있어? 무리수 상등 법칙. 무리수 상등 법칙밖에 없겠지. 낼 수 있는 거. 그죠? 그럼 여기는 뭐 씌웠어요? 가우스 씌웠으니까 얘는 무조건 뭐로 나와야 돼? 정수로 나와야 될 거 아니, 그죠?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구분하는 거야. 그럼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구분할 때 기준을 잡자. 자, 1은 <clears throat> 여기에다 n 대신 뭐 넣어야 돼? 3의 루트 1의 세제곱. 자, 2는 3의 루트 2의 세제곱. 자, 3은 3의 루트 3의 세제곱. n 대신 요거 넣으면 되겠지. 4는 3의 루트, 그죠? 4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갈 거야. 그러면 1과 2 사이 요 범위마다 규칙이 틀려. 만약에 1에서 3까지 간다. 만약에 1에서 3까지 그 근처까지 간다. 규칙이 몇 번 적용? 하나, 두 번 적용하는 거야. 왜? 나는 어차피 식을 세워야 되는 거야. 됐어요? 됐죠? 그럼 여기 속에 있는 n값에 따라서 n이 이제 요 범위 있을 때, 요 범위 있을 때 규칙을 찾아나가야 되겠죠. 그럼 첫 번째 1번, m이 1번 범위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n이 뭐야? 1의 3승, 1보다 크고 2의 3승보다 작을 때 여기 있는 값들 전부 다 뭐예요? N이 여기 있다면 3의 루트 n에 해당되는 거 n이 요 범위에 있으면 이 값들 전부 다 뭐야? 1이야.
걔네들 다 더해. 다 더하는 거야. 1 더하기 1 더하기 다 더해야 안 돼. 더해줘. 1 더하기 1 더하기 더해. 더할 때마다 1씩 증가하니까 n이네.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면 3의 루트 1의 가우스 더하기 3의 루트 2 가우스. 이렇게 더한 애들 있어 없어? 그죠? 3의 루트 n. 요까지 더한 애는 뭐랑 똑같다? n이랑 같은 거야. 당연히 그때 어디에 있어요? 요 n이 요 범위에 있을 때요. 됐어요? 그러니까 n이 만약에 이 범위에 7이다. 7이다. 요 7 이 범위에 있어 없어? 그럼 7이면 이 값 다 더하면 n. 요 값 전체가 7이었다. n 7 넣으면 되는 거야. 자, 두 번째 n이 이제 뭐와 뭐 사이? 2의 3승가. 그죠? 뭐 사이? 3의 3승 사이에 있을 때요. 그때 3의 루트 n 값을 여기다 넣어보세요. 3의 루트 n 값은 얼마쯤 돼 누니까 무조건 그때는 다 2야. 됐어요? 그러면 나는 이미 앞에 거 몇 개 더해서 안 더해서 앞에 거 더한 거야. 앞에 거 몇 개. 왜냐면 내가 구하는 건 요 각각의 값을 구하는 게 전체 합을 구하는 거 아니야. 이 가우스 이렇게 더하기 3의 루트 얼마 2 해갖고 앞에 규칙이 3의 루트 7까지 규칙이 있어 없어? 2죠. 8서부터는 얘기가 틀려. 3의 루트 8 더해서 어디까지 가겠어? 얘는 3의 루트 3의 3승이 27이지. 26까지는 얘기가 틀리겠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미 값이 얼마야? 7이야. 여기는 규칙이 얼마씩 증가했죠? 얼마씩 증가해? 2씩 증가해죠. 2여서 2씩 증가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부터 규칙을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럼 2씩 증가하니까 2 곱하기 여기 누구 써야 되겠어? 얘랑 연결시켜야 되겠죠. m, n이야 n, m-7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럼 8로 보세요. 8. 8로 보면 1, 하나, 요거 하나 2 붙는 거야. 9로 보세요. 9 였다. 9로 보면 4 붙는 거야. 그러니까 8, 9 붙겠죠. 그러니까 여기에다 여기 있는 값 있어 없어? 여기 규칙이 얼마다? 2에 얼마다? N 빼기 7이다. 됐죠? 이거 계산하면 얼마죠? 2n에 빼기 14에 7이니까 7이 되겠네. 이때 규칙은. 자, 여기까지 돼요? 여기까지 돼요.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몇 개 안 하면 되겠죠. 왜 몇 개 안 하면 되겠어요? 얘랑 연결시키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값이 요 범위에 있다면 좌측 얼마야? 좌측은 요게 n 구했잖아요. 규칙 구해서 n은 2n 플러스 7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럼 얼마? n은 마이너스 7이야. n값 마이너스 7 있어요? 여기 있을 수 있어? 없어. 그러니까 요 범위가 아니란 얘기야. 그럼 이 범위다. 그럼 얘랑 얘랑 같아야 돼? 안 같아야 돼? 2n 플러스 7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근데 이거 값 성립해? 안 해. 성립 안 하잖아요, 이거. 그죠?
그 얘기는 뭐야? 몇 개 안 남았다는 얘기야. 그럼 이제 이번에 가볼까요? 세 번째, n이 뭐와 뭐 사이? 3의 3승가. 그죠? 얼마? 4의 3승 사이에 있을 때. 그때 요 n이 요 사이에 있으면 3루트 n은 얼마야? 무조건 3으로 나올 거야. 왜? 아, 요거 참 가우스 씌워야 되겠죠. 그죠? 여기 요 가우스 씌운 거야. 요거. 그죠? 3으로 나올 거야. 그럼 여기도 규칙을 세워야 될 거 아니야. 나는 이 여기 있는 각값은 3이지만 내가 구하는 건 걔가 아니야. 내가 구하는 건 여기서부터 n까지 구하는 거야. 그럼 여기 써볼까? 내가 구하는 거는 가우스의 3의 루트 1부터 됐어요? 플러스 3의 루트 2 이렇게 구하는 거야. 어디까지 구해서 우리 앞에 3의 루트 26까지 갔어 안 갔어? 갔죠. 플러스 3의 루트 27서부터 나는 어디까지 규칙을 가겠어? 4의 3승 63, 60 얼마죠? 64죠? 여기가 64니까 63까지는 갈 거야. 됐어요? 그러면 요까지 갖고 하는 규칙 했어 안 했어? 이 값이 값 다 더하면 얼마야? 여기 규칙 있네? 요 규칙에다 n 대신 뭐 넣은 거야? N 대신 어디까지 갔지? 26 넣네. 여기 26 넣어보세요. 52 빼기 얼마? 7이야. 맞아요? 그럼 45네. 여기까지 갖고 하면 여러분들 45야. 여기서부터는 30 증가해. 그럼 여기서의 규칙은 뭐겠어? 아까 전에 똑같아. 3 곱하기 됐어요? n-26을 해줘야 되겠죠. 그럼 여러분들 27 넣어보세요. 여기다 27 넣어보면 요값 3이 더해지는 거야. 28까지 더하면 28 넣어보세요. 여기 3, 6이 되겠죠. 왜냐면 여기 28 넣어보면 3 곱하기니까 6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규칙 쓴 거야. 자, 그럼 규칙은 어떻게 되겠어? 45 더하기 얼마 이거? 3n 빼기 70 얼마가 돼? 78이 되나요? 그러니까 계산하면 얼마? 3n 빼기 얼마? 33이 되겠네. 됐어요? 어느 범위에서? n이 만약에 요 범위에 들어있다면 요까지 이거 다 더한 거. 어디서부터? 1서부터 다 더한 거 있잖아요. 요까지 더한 거는 요 공식에다 쳐놓으면 되는 거예요. 공식에다 넣으면. 그럼 끝났네. 이제 이 값 이쪽에 식 나왔네. 3n 빼기 33은 2n 플러스 7이 되겠죠. 넘어오니까 n은 40이네. 그럼 42. 내가 어느 범위에 오서 이 범위 있어 없어? 이거 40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죠. 왜? 27보다 커나 같고 64보다 작으니까 들어갔어 안 들어가? 들어갔네. n값 구했네. 여기 식으로 이렇게 처리했어. 그러니까 n은 얼마다? 40이다. 됐어요?
이해가죠? 아니, 그럼 네 번째 여기 하면 되지 않느냐? 여기도 또 있을 수 있지 않느냐? n은 얼마? 4의 3승서부터 5의 3승까지 있으면 얘는 식이 어떻게 나올까? 여기가 3이니까. 이제 그러면 4n 나오지 않을 거냐? 이거 할 수 있어요, 이거. 당연히. 이거 뭐 해볼까요? 지금 이거 뭐 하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죠? 그럼 여기가 얼마죠? 63까지 63 넣어야 돼, 안 넣어야 돼? 이거까지 총합을 구해야 되겠죠. 그럼 189죠. 189에서 33 빼니까 얼마야? 156? 그러니까 156 플러스 얼마? 4에 4 곱하기 이제 이번에는 여기 뭐가 돼? n-60 얼마가 되는 거야? 3 이렇게 써 안 써? 쓰죠? 그럼 계산해 보세요. 이거 해보니까 몇 n이야? 이제 규칙 찾았잖아. 4n 빼기 요거 곱해 보세요. 252 빼기 156이야. 맞아요? 그러면 얼마? 96이 되나요? 96? 그죠? 그럼 여기다 96 해야 안 해? 해죠. 됐어요? 그럼 여기다 써보세요. 난 이제 여기가 얼마래? 여기가 4n 빼기 96은 얼마야? 3n 플러스 7대 안 돼. 되죠? 여기 2n이죠. 2n 플러스 7이죠. 그럼 여기 넣어보세요. 2n은 100 얼마야? 3. 이렇게 돼야 안 돼. 되죠? 그죠? 그럼 얘는 n값이 일단 분수로 나오고, 설령 분수가 아니라 자연수 나왔다 그래서 범위 안 들어가. 내가 범위 여기에 들어오지는 않는다는 얘기. 그 다음서부터는. 그러니까 그 다음서부터는 구해봤자 n은 구할 수 있을지 몰라도 요런 지금 범위별로 구하는 거 있어 없어? 거기에 안 들어온다는 얘기야. 그래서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 되고, 여기가 3이야, 여기가 2야, 그럼 여기 3n 나오니까 세 번째 가면 되고, 여기가 3n 플러스 얼마 주어졌다. 그렇게 하면 네 번째까지 구하면 되는 거야. 그래야지 여기가 4n하고 연결돼야 안 돼. 연결되면서 구할 수 있겠죠.